감자, 장만영. 할머니가 보내셨구나. 이 많은 감자를. 아, 참 알이 굵기도 하다. 아버지 주먹만이나 하구나. 올 같은 가뭄에 어쩌면 이런 감자가 됐을까? 할머니는 무슨 재주일까? 화롯불에 감자를 구우면 할머니 냄새가 나는 것 같다. 이 저녁 할머니는 무엇을 하고 계실까? 머리털이 허연 우리 할머니. 할머니가 보내주신 감자는 구워도 먹고 쪄도 먹고 간장에 졸여 두고두고 밥 반찬으로 하기로 했다.